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지만 떠나는 일이 망설여진다면 여행 같은 책 한 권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강남구청 인터넷 방송국 내일책방. 오늘 소개할 책은 어른들을 위한 책, 마음이 급해졌어. 아름다운 것을 모두 보고 싶어입니다. 마음이 급해졌어. 아름다운 것을 모두 보고 싶어의 저자 마스다 미리는 천구백육십구 년 오사카에서 출생한 만화가이자 일러스트레이터입니다. 그녀의 작품 중에서도 진솔함과 담백함으로 채운 만화 에세이 수짱 시리즈가 삼사십 대 여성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특히 수짱 시리즈 중에서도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을까? 아무래도 싫은 사람, 수짱의 연애 등은 책과 영화로 만들어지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독자들과의 공감대는 그녀 작품이 가진 최고의 힘. 이번에는 모두가 한 번쯤 생각했지만 선뜻 시도하기에 망설였던 것, 바로 패키지 여행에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모아 한 권의 책으로 엮어냈죠. 작가는 마흔 살이 되던 해 결심을 합니다. 책이나 텔레비전에서 보아온 아름다운 것들을 자신의 눈으로 하나라도 더 많이 봐두자고. 그래서 선택한 것이 가이드가 동행하는 패키지 투어에 홀로 참가하는 것이었습니다. 나홀로 해외여행에 도전하기엔 어휘력의 장벽이 너무 높았고, 가고 싶은 장소에 매번 누군가가 같이 가줄 순 없다는 것. 그리고 더 늦기 전에 많은 것을 보고 싶다는 작가의 소망에 꼭 맞는 것이 패키지 여행이었던 거죠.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지만 선뜻 떠나지 못했던 여행을 패키지로 떠난 그녀. 그녀의 여행지는 그 이름만으로도 화려합니다. 브라질 리우의 카니발 여행, 타이완 핑시풍등제, 독일 크리스마스 마켓 여행, 프랑스 몽생미셸 여행, 북유럽 오로라 여행까지 마흔한 살부터 마흔여덟 살까지 다섯 번의 패키지 여행을 홀로 다녀왔죠.
동경했던 곳들을 발로 밟으며 작가가 다짐한 것. 아름다운 것에만 집중할 것이었습니다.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보고 싶은 것을 보고 먹고 싶은 것을 먹어볼 것. 인생은 딱 한 번뿐이니까. 모두가 권하는 자유여행 말고 당찬 여자 마사미리와 함께 패키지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아름다운 모든 것을 보고 싶은 사십 대 여자의 여행기. 마음이 급해졌어. 아름다운 것을 모두 보고 싶업니다.